안녕하세요. 이번에 볼 제품은 파워큐브란 제품인데, 알로카코라는, 알로카코? 네, 네덜란드 회사의 멀티탭 제품인데 이제 리모컨이 달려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쇼핑 중독 영태형 채널 제가 자주 보는데 거기에 프로듀서 DK님, 네, 거기에서 프로듀서 DK님께서 요 제품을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도 구입을 했는데, 전 또 좋으면은 보통 한 두 개씩 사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렇게 좀 구입을 해봤고요. 오픈 한번 해볼게요. 저도 아직 써보진 않아서, 박스 한번 디자인 보고요. 이렇게 박스는 이렇게 플라스틱 딱지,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네, 발로도 누를 수 있게 되어 있고 4000W까지 지원하고, 네, 49라고 4파워 아울렛 돼 있고 on off 버튼 돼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아이들, 네, 잘못 눌렀을 때 셔터, 네, 그런 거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런 식으로 4000W까지 되어 있고 파워큐브 오리지널 리모트 스위치 포함 모델로 제가 구입을 했고, 네, 이런 식으로 리모컨은 붙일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사게 된 이유는 가장 장점이라고 꼽히는 게, 그때 프로듀서 DK님이 설명을 해주신 건데, 배터리가 없이 작동하는 리모컨이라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점 때문에 구입을 하게 되었고요. 네. 그래서 일반 그냥 짧은 모델, 큐브 모델에는 그거 두 개랑 그 다음 1.5m 케이블이 있는 모델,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은 이건 필요 없으니까 까보면은 일단 리모컨이 있습니다. 리모컨이 있는데 누가 쓰다가 준 건지 이거 좀 시커멓네요. 보일라나? 쓴 것 같아요. 준 건가? 일단 그리고 본체 밑에 박스는 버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가지 나라 걸로 되어 있고 한글로도 이렇게 있네요. 이런 식으로 뭐 10초간 누르면은 파워큐브와 연결이 뭐 해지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리모컨 설정법에 대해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규격 나와 있고요. 이거는 대충 보면 되고, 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저도 지금 처음 뜯어본 거라서 사놓고 일부러 안 뜯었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4구로 되어 있고요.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5초 동안 누르면은 페어가 되고 10초를 누르면은 리셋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이거 꽂고요. 그리고 여기 불이 한번 들어왔다가 나갑니다. 그리고 5초 동안 제가 누르겠습니다. 1, 2, 3, 4, 5. 그러면 불이 깜빡깜빡 하죠. 리모컨이 좀 이렇게 더러워 보이죠? 누가 쓰던 것처럼. 새 거가 맞긴 하겠는데 다른 것도 한번 뜯어봐야 되겠어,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한번 누르니까 바로 연동이 됐네요. 이게 리모컨이 배터리 프리 리모트라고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네, 적혀 있는데 누를 때 아까 발로도 눌러도 된다는 것처럼 약간 좀 뻑뻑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압전식, 그때 뭐 설명 듣기로는 압전식으로 이게 누를 때마다 전기가 생성돼서 뭐 RFID 뭐 그건 잘 몰라요, 저도. 일단은 무선으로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휴대폰 있고 충전기를 꽂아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충전 중이라고 뜨죠. 뜨고 제가 한번 누르면은 충전이 꺼지고, 누르면 켜지고, 네, 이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 사게 된 이유는 제가 미박스나 뷰인이나 이렇게 OTT 제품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OTT 제품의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전원을 끄는 게 없고 그냥 슬립 모드 이렇게 좀 그런 모드만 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모니터를 사용을 하거든요. TV를 쓰지 않기 때문에 전원을 무조건 다 꺼야 된다는 게 있어서, 그러니까 전원이 다 꺼지질 않잖아요. 그래서 일일이 여기 이제 다른 어댑터 그 멀티탭에 버튼을 눌러가면서 일일이 켜주고 꺼주고 이렇게를 하다 보니까 불편했는데, 그때 마침 리뷰를 보고 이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뻑뻑해요. 힘이 좀 들어간다 보면 돼요. 이거 좀 더러워서 좀 마음에 들진 않는데 일단 바로바로는 안 되네요. 이렇게 사고 1초. 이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세게? 세게. 좀 세게 하면은 바로바로 먹고, 그런. 그리고 1.5m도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리모컨이 이거 좀 썼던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네덜란드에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게 고무다 보니까 엄청 깨끗한 고무 이런 건 아니거든요. 땡고무? 땡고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거라 보시면 되고, 이 제품은 이렇게 연장 케이블이, 얘는 설명서가 여기 붙어 있네요. 아, 이게 설명서구나. 고정하고 있던 다 찢어버렸네. 요게 설명서로 되어 있습니다. 미리 얘기해 줬으면 좀 깨끗하게 뗐을 텐데. 그리고 요거는 여기 그림에 안 나와 있네요. 네. 얘를 여기 꽂아서 고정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저는 편집이나 이런 걸 못하기 때문에 영상을 그냥 쭉 가는 스타일로 찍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바닥에 고정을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쓰면 되겠네요.
1.5m라서 좀 길게, 네, 뭐 거실이나 이런 데 좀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장점이라면 장점이 이런 부분이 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 좀 연결돼 있고 메인으로 돼 있고 하면은, 네, 이렇게 부분만 또 끄기도 하고 아니면 따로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고, 네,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굉장히 잘 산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전원을 끄고 키는 기능이 없는 제품에 이 제품을 쓰게 된다면은 굉장히 좀 편하지 않을까. 네. 발로도 밟을 수 있으니까 좀 막 달아도 되는 느낌? 리모컨 자체에 또 배터리도 안 들어가고 수명만 오래 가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산 것 같아요. 좋네요.